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삼십사 주일 됩니다. 오늘부터 십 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피는데, 제가 질문을 읽으면 여러분 보시고 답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십이 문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라. 아멘. 네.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이 종교개혁 이후에 가장 인정받는 이제 요리문답 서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하고 이렇게 대표적으로 정말 중요한 요리문답인데, 우리가 지금 삼 부를 하잖아요. 그죠? 삼 부의 제목이 우리의 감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감사에 대한 부분이고, 참고로 혹시 일 부에 대한 내용들이 기억이 살짝 나시는가 모르겠어요. 우리의 죄와 비참함에 대해서 이제 일 부를 했습니다. 죄와 비참함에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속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기를, 받기를 원한다면 가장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무엇으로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죠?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래서 사도신경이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에서 우리가 살펴봤고, 삼 부에는 그럼 구원받은 사람이 바로 천국 갑니까? 어떻게 되지요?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성화에 대해서 삼 부를 하는데 감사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살피게 됩니다. 그 감사에 대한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십 계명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답을 보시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이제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다음에 십 계명을 주신 거예요. 십 계명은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지침을 주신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보면 구십삼 문을 한번 볼까요? 구십삼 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십 계명은 어떻게 나눕니까? 답하시겠습니다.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처음 부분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가르치며, 둘째 부분은 이웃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가르칩니다. 열 가지 계명이 크게 둘로 나눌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가, 자, 혹시 양손을 가지고 있으면 반짝반짝 한번 해볼까요? 반짝. 우리 어린 친구들도 반짝반짝. 저는 지금 왼손은 책을 들고 있어서 어, 자, 해서 자, 양손을 쫙 뻗어보세요. 위쪽으로 쫙 뻗어보세요. 자, 따라 해봅니다. 하나님 사랑. 네, 하나님 사랑이에요. 이게 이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밑으로 해봅시다. 이번에는 양손을 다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 해봅시다. 양손을 밑으로. 자, 밑으로 해봅시다. 시작. 이웃사랑 고백해봅니다. 이웃사랑. 자, 우리가 양손을 이렇게 위로도 들고 아래로도 이렇게 내렸어요. 그렇죠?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사랑. 이게 자세히 양손을 다 이렇게 동시에 하면 무슨 글자가 되죠? X자가 돼요. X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서 이 십계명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일 계명에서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오 계명부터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이웃을 향한 이웃 사랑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구십사 문을 보시면 먼저 일 계명이 나옵니다. 일 계명 조금 긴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제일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구원과 복이 매우 귀한 것이기 때문에 나는 온갖 우상숭배, 마술과 점치는 일과 미신, 성인이나 다른 피조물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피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분만을 신뢰해야 하며 모든 겸손과 인내로 그분에게만 복종하고 모든 좋은 것들을 오직 그분에게만 기대하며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고 경배하며 그분만 섬겨야 합니다. 그러함으로 지극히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행하기보다는 오히려 모든 피조물들을 포기합니다. 네, 여기 보면 내용이 긴데요. 어, 앞부분에는 우상을 섬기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여기 가운데 부분에 보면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네, 그래서 하나님만을 우리가 이 시간 뭐합니까? 예배합니다. 하나님께만 찬양하고요. 하나님만을 우리가 이 시간도 기뻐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은 왜 하나님만을 섬겨야 돼? 절에도 갈 수 있고 천주교도 믿을 수 있고 다른 종교들은 어떻게 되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한번 따라해 봅니다. 예배의 대상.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오직 누구여야 된다고요? 하나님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사실은 조금 배타적이라는 거예요. 배타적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는 아빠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도 오늘 아빠랑 또 이렇게 온 친구들도 있는데 사랑하는 아빠가 옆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아빠에게 아빠라고 해야 되지 옆집 아저씨에게 아빠라고 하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아빠에게 용돈을 달라고 해야 되지 옆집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용돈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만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 아버지께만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 되시고 또 우리는 교회는 예수님의 무엇이 된다라고 얘기합니까? 신부가 된다라고 해요. 신부. 자, 그래서 아내는 남편만을 사랑해야 되고 또 남편도 아내를 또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 그런 관계예요. 옆집 아줌마에게 막 <laughs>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배타적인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백성이에요. 우리에게는 대통령이 있잖아요. 그죠? 이웃나라 일본 어, 천황에게 천황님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된다라는 것을 구십사 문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구십오 문을 보겠습니다. 구십오 문을 보면 우상숭배란 무엇입니까? 답, 답하시겠습니다. 시작. 우상숭배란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 대신 혹은 하나님과 나란히 다른 어떤 것을 신뢰하거나 고안하여 소유하는 것입니다. 자, 우상숭배, 타락한 인간은요, 칼빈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상을 만드는 제조 공장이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상을 너무너무 만드는 제조 공장이 우리 마음에 있다라고 해요. 인도에 가면 우상이 얼마나 많이 있냐면 어, 삼억 개나 돼요. 인도에는. <gasps> 삼억 개나 되는 그 많은 우상을 이렇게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일본에 가면 한 팔백만 개 정도의 우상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사람이 왜 우상을 만들까요? 불안하기 때문에. 뭔가 좀 붙잡고 싶은 대상이 만들고자 이렇게 우상을 만든 겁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시대가 현대과학 사 차 산업 에이아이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는데 참 과학을 맹신하는 것 또한 우상이 될 수 있고요. 물질뿐만 아니라 개인주의, 그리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민족주의, 이 모든 것들이 이데올로기가 우상이 또한 될 수가 있습니다. 중독 또한 우상이 될 수 있죠. 알코올, 마약, 게임 중독 이런 것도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계속해서 우리 또 다음 시간에 이 계명을 또 이렇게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광고 말씀을